안녕하세요. 캐드 강사 에이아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ectangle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ctangle은 사각형을 그려줄 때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입니다. 자, 명령어는 REC T A N G. 자, 내가 Rectangle이라고 했는데 월 지금 명령어로는 Rectang까지만 돼 있어요. Rectang. 그래서 이제 Rectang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원칙적으로는 이제 사각형 뜻하는 게 Rectangle이죠. Rectangle. 자, 그래서 Rectang인데 단축키로는 알이씨입니다. REC. 자, 그래서 Rectangle 하면 사각형을 그릴 수 있는데 엔터를 치고 나면 제일 처음에 요구되는 거는 first corner, 첫 번째 구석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화면상에서 제가 한 점을 잡고 마우스를 잡아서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되죠. 자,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 점을 잡고 나면 그 점을 기점으로 이렇게 사각형이 생기는데 뭐냐? 대각이 되는 대각에, 대각에 있는 한 점을 추가적으로 입력을 해주면 그 두 점을 가지고 사각형을 그려준다. 그래서 서로 찍어준 두 점의 이제 X축 좌표와 Y축 좌표를 분해를 해서 자동적으로 사각형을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대각이 되는 한 점을 찍어주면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 Rectangle로 기본적으로 사각형을 그려주는데 우리가 아무렇게나 그리는 건 아니잖아요. 치수를 기반으로 그리기 때문에 정확한 치수로 사각형을 그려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방법이 한 가지 있죠. 뭐냐? REC 해서 Rectangle로 첫 번째, 아이고 잘못, 잘못, 잘못 입력했네요. REC. 자, REC 명령을 실행을 해서 첫 번째 점을 땅 찍고 나서 대각에 있는 점을 정확하게 입력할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각형의 사이즈를 어, 가로 세로의 이제 치수를 가지고 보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가로, 가로로 백이다. 그리고 세로로 오십이다. 백에 오십짜리 직사각형이다라고 하면은 내가 찍은 점으로부터 X축으로 백, Y 되고 Y축으로 오십이 올라가야죠. 그렇게 쓸 수 있는 좌표법이 상대좌표법이죠. 그래서 반드시 상대좌표법을 알아야 정확한 사이즈의 사각형을 그릴 수 있다. 그래서 상대좌표 골뱅이 입력되고 X축값 먼저 백십, 그 다음에 콤마, 그 다음에 Y축값 오십 이렇게 입력이 되면 백오십짜리 직사각형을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인 방법은 대각이 되는 두 점을 찍어서 사각형을 그려준답니다. 자, REC. 자, Rectangle로 이제 첫 번째 점을 찍고 나서 옵션을 보면은 세 가지 옵션이 나옵니다. Area, 그 다음에 Dimension, 그 다음에 로테이션 세 가지가 나오는데, 자, Area는 좀 내용이 좀, 예, 복잡한 건 아닌데, 예, 좀 이제 계산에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뒤로 제껴놓고 하고 일단 dimension부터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사각형을 정확한 치수로 그리려면 상대좌표를 알아야 된다라고 했지만 뭐 사람이 깜빡깜빡할 수도 있죠. 깜빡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dimension은 뭐냐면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를 물어봅니다. 얘가 물어봐요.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를 물어보기 때문에 내가 상대좌표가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한 점을 찍고 dimension 옵션을 실행해 주면 되겠죠. 옵션 D 입력하고 엔터 치고, 자, 처음에 물어보는 게 이제 가로 길이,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게 세로 길이. 예. Length는 자, X축 좌표 백십, 백이다 입력을 해주고 더. 자, 그 다음에는 물어보는 게 width, 높이, 높이를 물어보는 거죠. 여기서 이제 폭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는데 이제 높이를 물어봅니다. 높이. 그래서 이제 Y축 값을 입력해주면 되죠. 오십. 자, 땅 해주면 백오십짜리 사각형이 나오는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왜냐? 내가 찍어준 점을 기점으로 여기다 놓을 거냐, 여기다 놓을 거냐, 여기다 놓을 거냐, 여기다 놓을 거냐. 네 군데 중에 한 군데 놔줄 수 있기 때문에 어디로 놓을지 내가 결정을 해서 거기를 클릭해주면 거기에 rectangle로 사각형이 그려집니다. <clears throat> 자, REC 하고 이제 한 점을 찍고 보면 dimension 뒤에 나오는 옵션은 로테이션입니다. 로테이션이라고 나오는데, 자, 로테이션 R을 입력을 하면은 물어보는 게 뭐냐? 각도죠. 지금 화면에 이제 보이는, 보이는 형태를 보면은 내가 마우스를 움직이면 얘가 뱅글뱅글 돕니다. 즉 뭐냐? 사각형을 그리는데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수평 수직선상에 그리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각도만큼 사각형을 기울여서 그리고 싶다 할 때 쓸 수 있는 게 로테이션입니다. 그래서 내가 마우스로 각도를 지정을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 각도값 내가 삼십 도 돌릴 거다 라고 하면 삼십이라고 입력을 해주면 되죠. 자, 그럼 삼십 도가 기울어진 채로 이렇게 사각형이 그려지는데 이때는 반드시 dimension을 써야 됩니다. 사각형의 사이즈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예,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이, 이 상태에서 상대좌표를 쓰게 되면은 요 점까지의 거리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X축 좌표로 여기 첫 번째 찍은 점이 여기니까 첫 번째 찍은 점이 여기니까 여기서 이제 X축 좌표, Y축 좌표를 입력하면은 예, 요 거리, 요 거리가 되겠죠. 예. 하지만 우리가 사각형의 사이즈를 정의할 때는 그렇게 얘기를 안 하죠. 예. 한쪽의 길이, 이 길이와 어, 이 길이를 얘기를 하기 때문에 요 사이즈를 정확하게 정해주려면 dimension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해보죠. Dimension으로. 자, dimension D를 치고 나니까, 자, 값을 이제 똑같이 백오십짜리를 입력하려고 봤더니, 자, 전에 입력했던 값 백이 입력이 돼 있어요. 여기를 보시면 입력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엔터만 쳐도 백이 적용이 돼요. 어, 그 다음에 오십 도 그대로 입력이 돼 있죠. 어, 그래서 엔터를 치면 오십이 적용이 됩니다. 그럼 백오십짜리 사각형이 삼십 도 기울어져 생기는 거죠. 마찬가지로 dimension을 했으니까 네 군데 중에 어디다 놔줄 거냐, 마우스로 클릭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방금 전에 봐서 아시겠지만 제가 최초로 dimension을 썼을 때 백에 오십을 입력을 했는데 그 값을 기억하고 있어요. 이게 Rectangle 명령의 특징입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전에 값을 기억해 주는 게 상당히 친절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같은 거를 반복적으로 그릴 땐 상당히 친절합니다. 하지만 나는 일회성으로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다른 거 그릴 건데 라고 하면은 상당히 불편해지죠. 물론 dimension일 땐 별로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거리값을 다시 입력을 할 거니까요. 하지만 로테이션 경우는 불편합니다. 자, REC 명령을 다시 실행을 해서 한 점을 찍고 마우스를 움직여 보면 내가 로테이션을 입력하지도 않았는데 전에 입력했던 삼십 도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삼십 도가 기울어진 채로 나오죠. 난 한 번만 기울여서 그릴 거고 그 다음부터는 원래대로 똑바로 그릴 건데 라고 한다면은 이건 불편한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는 반드시 다시 로테이션으로 가서 각도를 영 도로 다시 한번 환원시켜줘야지 똑바로 된 사각형을 그릴 수 있겠죠. 그래서 값을 기억하는 특징을 갖고 있는 Rectangle 명령은 다른 요소를 자-, 그릴 때 다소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REC. 자, Rectangle 명령 다시 실행하고, 자, 한 점을 찍고, 자, 로테이션 R을 한번 가보죠. 자, 그랬더니 pick point라는 옵션이 하나 더 있네요. 자, P를 쳐보죠. 자, 얘 같은 경우는 각도를 내가 값으로 입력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선을 그려서 각도를 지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요구되는 거는 퍼스트 포인트, 첫 번째 점. 그 다음에 요구되는 거는 세컨 포인트죠. 두 번째 점. 찍어주면 제가 찍어준 선만큼 기울어집니다. 근데 그리, 그리는 선 자체를 보여주진 않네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REC. 자, 직교가 켜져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직교를 끄겠습니다. 첫 번째 점을 찍고 dimension, 아, dimension이 아니죠. 로테이션이죠. 로테이션 하고 pick point를 시작, 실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직교를 끄고 한번 해보죠. 첫 번째 점, 자, 두 번째 점 안 보여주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제대로 동작을 하는지, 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제가 맞추고 싶은 각을 가진 선을 대충 그려놓을게요. 자, 요렇게.
자, 요대로 기울여서 그릴 건데 요 포인트에서 그릴 건 아니고 다른 데서 그릴 거예요. 다른 데서 얘랑 평행한 상태로 직사각형을 그리겠다 할 때 사용하는 게 예, 로테이션의 pick point입니다. 자, REC. 자, 한 점을 찍고 로테이션 R, 그 다음에 pick point의 P를 입력을 하죠. 그리고 첫 번째 점으로 요 선의 끝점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요 끝점을 잡아주면 내가 찍은 점을 기점으로 저 선과 평행한 상태로 사각형을 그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각도 값이 아니라 다른 평행한 선, 떨어져 있는 어떤 선에 각을 추출해서 오고 싶다 라고 할 때 사용되는 게 pick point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해야 될 건 area입니다. Area. 자, area 하는데 일단 로테이션부터 원래대로 돌려야겠죠. 다시 똑바로 그리려면 제로로 바꿀게요. 아, area 같은 경우는 면적을 기준으로 사각형의 사이즈를 결정해 주는 겁니다. 네, 사각형의 단면적. 음. 자, 그러면은 이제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를 곱해서 나오겠죠. 자, 그럴 때 사용을 하는데 일단은 제가 백에 백짜리 골뱅이 써서 백 짜리 사각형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백에 백짜리 정사각형을 하나 그렸어요. Rectangle로. 자, 그럼 이제 이 사각형의 단면적은 단면적은 백 곱하기 백이 되겠죠. 백 곱하기 백이 돼서 예, 만이 되겠죠. 만 제곱 밀리미터. 도면의 기본 단위는 밀리미터입니다. 밀리미터가 되겠죠. 자, 이 만 제곱 밀리미터를 유지한 상태에서 내가 한쪽의 길이만 바꾼다면 그 높이가 어떻게 되는지, 아니면 한 높이를 고정을 시킨다면은 그 길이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를 정해주는 게 area입니다. 면적을 맞춰주는데 타깃을 하고 있어요. 자, REC 해가지고 자, 일단은 같은 점을 찍겠습니다. 자, 그리고 area를 입력을 하죠. A. 자, 그러면은 Enter area of rectangle in current unit, 즉 면적, 유지해야 되는 면적이 얼마인지를 입력해 달라는 얘기죠. 여기다가 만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물어보는 거는 자, 가로 길이를 맞춰줄 거냐, 세로 길이를 맞춰 기준으로 잡을 거냐. 근데 일단은 가로 길이, length, length, length를 먼저 맞추죠. Length를 L을 입력을 해서 맞추겠다. 그래서 가로 길이를 이제 결정을 하는데 가로 길이를 제가 팔십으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가로 길이를 팔십으로. 그럼 가로 길이가 준 거죠. 그럼 높이는 더 높아질 거예요. 입력을 하면은 이렇게 사각형을 그려주죠.
자, 그래서 원래 이렇게 했던 사각형에서 가로 길이를 줄였을 때 면적이 유지되려면 요 높이가 나와야 된다. 높이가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백이십오. 자, 그럼 계산을 해보면 백이십오 곱하기 팔십 해주면 정확하게 만이 나오죠. 자, 이렇게 면적 기준으로 맞출 때, 이거 얘를 어디를 많이, 언제 많이 사용하느냐? 대부분 이제 뭐 수조 같은 거를 설계를 할 때 그 수위를 맞추는 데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 기존에 설계되어 있던 수조에서 뭐 한쪽의 폭을, 한쪽 세로 길이를, 아, 가로 길이를 바꾸면은 그 높이가 얼마나만큼 높, 그 수위를 유지하려면 높아져야 되느냐, 뭐 그런 것들을 산출을 할 때 면적 단위의 rectangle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내가 별도로 계산기를 두들겨서 계산하지 않아도 한쪽 길이만 면적을 입력하고 한쪽 길이만 맞춰주면 예, 자동적으로 사각형으로 그 형상을 맞춰주겠다는 거죠. 면적이 맞도록. 그래서 그런 기능이 있어요. 음, 자, 그래서 이제 알이씨하고 계속 한 점을 찍어서 한 점을 찍고 나서 나오는 옵션들에서 모두 살펴봤습니다. 자, 그런데 REC 명령을 실행을 해보면 첫 번째 코너, first corner를 찍기 전에 다섯 가지 옵션이 나옵니다. 자, 저 옵션들은 어떤 효과를 갖고 있는지 알아보죠. 처음에 나오는 chamfer. Chamfer는 이제 뭐 캐드 뭐 많이 공부하신 분들은 익숙한 단어일 거예요. 자, 얘를 이제 우리말로 하면 모따기다라고 하는데 저걸 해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죠. 단축 키로는, 아, 옵션 키로는 C네요. 자, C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은 처음에 물어보는 건 First chamfer dimension, 첫 번째 chamfer 거리를 입력해달라라고 돼 있죠. 자, 여기다 십을 입력할 거고요. 자, 그러면 퍼스트가 끝나면 세컨가 나옵니다. Second chamfer dimension 자, 나오는데 여기다가는 이십을 입력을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저걸 입력한 다음에 사각형을 그리는 겁니다. 첫 번째 코너로 여기를 찍을게요. 요 끝점을 딱 찍고 사각형을 그려보면 자, 이렇게 되죠. 뾰족하게 그려지는 게 아니라 코너가 대각이 쳐져서 그려집니다. 대각이 쳐진 형태에서 이제 사각형을 그릴 때 사용하는 게 chamfer인데, chamfer라는 개념은 코너가 있으면 그 코너를 대각으로 잘라주는 형태를 chamfer라고 해요. 문제는 치수가 어떻게 반영이 됐느냐겠죠. 자, 좌측 하단을 보겠습니다. 좌측 하단을 보면 치수가 어떻게 적용이 되느냐. 자, 이렇게 자, 요렇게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느냐? 요 선이 첫 번째 입력한 거리만큼 짧아진 거죠. 원래 있던 코너에서 짧아지는 거고, 자, 요 선이 두 번째 입력한 값만큼 짧아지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chamfer의 개념, 제가 입력한 값의 개념은 이렇습니다. 자, 원래 있던 선은 여기 끝까지 있을 거죠. 이렇게 있는 건데, 쭉 이렇게 있는 건데, 자, 좌측 하단을 봤을 때 세로로 서 있는 요 선을 첫 번째 입력한 값만큼 잘라버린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입력한 값은 걔랑 구십 도 꺾여서 만나고 있는 요 선을 두 번째 입력한 거리만큼 잘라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오는 모서리를 선으로 이어서 이렇게 대각 처리가 되는 게 chamfer입니다. 이게 chamfer의 개념이에요. 예, 이렇게 chamfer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좌측 하단을 보면은 세로선이 십 밀리미터가 짧아지는 거고 가로선이 이십 밀리미터가 짧아진다라 그러는데, 이게 한 가지 이제 좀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코너가 바뀌면 구십 도씩 돌아간다는 얘기죠. 어, 여기서 이제 가로선이 십 밀리미터가 첫 번째 값이 짧아지고 이제 이렇게 된다. 뭐 그래서 이제 코너가 바뀔 때마다 구십 도씩 돌아가면서 적용이 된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도면을 그릴 때 이렇게 비대칭적인 형상은 잘 안 그려요. 잘 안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칭적인 형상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값이 두 개가 서로 다를 때는 잘 쓰진 않아요. 그런데 두 값을 똑같이 치는 경우는 사용을 합니다. REC, 자, chamfer 값이 둘 다 십, 십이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똑같은 값으로 모따기를 해줬을 때, 이때는 이제 서로 대칭인 형상이 딱딱딱 나오겠죠. 요럴 때 많이 사용을 하죠. 자, 하지만 이 chamfer 옵션도 한번 입력을 하면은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알이씨를 실행해서 다시 한번 사각형을 그려주면은 코너가 계속 잘린 채로 그립니다. 한 번만 적용하고 그 다음은 안 할 건데 라고 생각을 하면은 REC 해서 다시 chamfer로 들어가셔서 두 값을 모두 영으로 바꿔주셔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실무에서는 솔직히 말하면 rectangle에서 chamfer를 입력을 해서 사용하는 거는 그렇게 뭐 없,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다소 다르긴 하겠지만은 잘 쓰진 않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대칭인 형상들을 많이 적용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별도의 저 chamfer 처리를 해줄 수 있는 명령을 사용해서 별도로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자, 어쨌든 chamfer는 코너를 이렇게 대각으로 쳐서 사각형을 그릴 수 있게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옵션은 ele, elevation이다 라고 나오죠. Elevation. 자, 저거는 elevation은 제가 여기서 이제 어떤 명령, 어떤 값을 적용을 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 학원에서 수업을 할 때는 어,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가는 부분이에요. 왜 그러느냐? 얘는 Z축에 관련된 겁니다. 우리가 지금 상태에서 이 화면에 Z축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전에 강좌 제가 몇 번 화면을 쓰리디 상태로 돌렸을, 돌려서 그려 보여드린 적이 있었을 거예요. 예. 보면은 Z축은 존재를 합니다. 단지 Z축이, Z축이 있는 위에서 내가 수직하게 내려다보고 있기 때문에 Z축이 안 보이죠. 그럼 현재 여기, 여기서 그린 선들은 Z축 값은 얼마로 그려지느냐? 기본적으로는 이 상태로 그리면 모두 Z축 값은 영에 그려집니다. 근데 저 elevation은 뭐냐? Z축 값을 위로 끌어올려서 그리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두 개를 비교하기 위해서 겹쳐서 그릴게요. 여기다가 그냥 Z축 값, elevation 값을 입력 안 하고, 자, 골뱅이 백, 백, 자, 백에 백짜리 사각형을 그릴 거고요. 그 다음에 REC 다시 실행해서 이번에는 elevation 이를 입력을 한 다음에, 자, Z축 값으로 백, 백을 입력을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first corner 똑같은 데 찍고, 그 다음에 다음 코너도 같은 데를 찍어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화면을 돌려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쓰리디 상태로 돌리면 같은 데서 그렸지만 높이가 다르죠. Z축으로 백 밀리미터가 적용돼서 그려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각형을 그려주는데 기본적으로는 Z축 값 영에 그려진다. 그러나 내가 elevation을 입력하지만 입력을 해주면 사각형이 그려지는데 내가 elevation 입력한 값만큼 Z축이 올라간 또는 마이너스 값만큼 내려간 상태로 Z축 값을 맞춰서 사각형을 그려주겠다. 일반적으로 투디 할 때, 투디 작업을 할 때 사용되지 않고 쓰리디 작업을 할 때 사용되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투디 교육을 할 때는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가죠. 자, 다시 원래대로 투디 상태로 돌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elevation은 저런 내용을 갖고 있더라. Z축 값으로 올려서 Z 값을 적용해서 사각형을 그릴 수 있다라고 아시면 되겠죠. REC. 자, 그 다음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명령은 fillet입니다. 자, fillet 우리말로 하면 목깎기라고 합니다. 목깎기. Fillet. 자, 값 F 옵션 값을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게 뭐냐? Fillet 반지름. 반지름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좀 원과 관계가 있다는 얘기겠죠. Fillet radius를 입력해달라. 반지름을 입력해달라. 제가 십을 입력을 하죠. 자, 그리고 나서 사각형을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자, 아까 chamfer는 모따기, 코너를 대각으로 쳤다면 fillet, 못깎기, 코너를 둥글게 칩니다. 이 코너의 반지름, 둥근 반지름이 십이란 얘기죠. 그래서 코너에 못깎기를 적용한 상태로 사각형을 그릴 때 필렛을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이 fillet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명령을 실행해서 사각형을 그려보면 그 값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뾰족하게 그려야 한다라고 하면은 값을 영으로 돌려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입니다. 자, 그 다음 옵션도 마찬가지로 제가 학원에서는 별도로 설명을 안 드리는 명령이 옵션이에요. Thickness. Thickness는 이제 우리말로 이제 정확하게 들어가면 두께, 두께에 해당하는 거죠. 두께. 두께라는 얘기가 나오면 이제 간혹가다 이제 오해하시는 게 선의 굵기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가 투디의 개념에서 두께는 선의 굵기가 되겠죠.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thickness는 투디 개념에서의 thickness가 아닙니다. 쓰리디 개념에서 thickness이기 때문에 Z축 방향의 높이를 얘기를 합니다. 예전에 이제 제가 선 그릴 때 몇 번 봤을 거예요. 선에 이제 강제적으로 높이가 발생하는 거. 어, 높이가 발생. 이게 언제 나왔었냐면은 우리 이제 선 종류 할 때 선 종류 바꿔주는 명령들이 있었죠. 예, 디디씨에이치피알오피. 예, 그거 할 때 거기에 thickness라는 내용이 있었죠. 그러면서 두께가 발생하는 걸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사각형을 그려주는데 사각형이 그냥 선으로 그려지는 게 아니라 Z축 방향으로 두께를 갖고 면으로 그려지는 거죠. 면으로. 그래서 쓰리디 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그려보죠. Thickness 값을 넣고 thickness T를 치고, 자, 여기다 백, 백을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골뱅이 백, 백십, 백에 백짜리 사각형을 그리고 나서 여기서는 아무런 변화도 없지만 화면을 돌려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 마치 정육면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정육면체는 아니고요. View style을 바꿔볼게요. Wireframe이 아니라 shade로 바꿔주면 이렇게, 예, 겉에 사각형이 그려진 쪽만 면으로 그려지는 거죠. 자, 요런 식으로 해주는 게 thickness입니다. 두께 값을 준다. 음. 자, 다시 투디 상태로 바꾸고요. 이렇게 두께 값을 가지고 Z축 방향으로 두께 값을 가지고 사각형을 그릴 때 예, 사용하는 게 thickness입니다. 다시 투디 상태로 돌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옵션을 설명하기 전에 한 가지를 설-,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각형을 그릴 때 꼭, 예, Rectangle을 사용해서 그려줄 필요는 없겠죠. 왜냐? 라인이라는 명령을 잘 배웠죠. 라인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직교를 켜고 이쪽으로 백십, Y축으로 끌어올린 다음에 또 오십, 그 다음에 이쪽으로 또 백십, 마지막에 C로 닫아주면 라인으로도 충분히 사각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위에 있는 사각형과 밑에 있는 사각형, 자, 이 사각형과 밑에 있는 이 사각형, 생긴 거대로는 전혀 다를 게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자, 걔가 대체 뭐냐? 자, 우리가 라인으로 그려준 사각형은 객체를 선택해 보면 이 선 따로, 이 선 따로, 이 선 따로, 이 선 따로 이렇게 선택이 되죠. 하지만 rectangle로 그린 사각형을 선택을 하면은 한꺼번에 선택이 됩니다. 자, 저렇게 여러 개의 서-, 객체, 여러 개의 선이 하나로 합쳐져 있는 형태를 캐드에서는 polyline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rectangle로 사각형을 그려주면 일반적인 라인이 아닌 polyline으로 사각형을 그려줍니다. 자, 근데 polyline에는 일반 라인과 다르게 다양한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효과를. 자, 그 중에 한 가지가 Rectangle에 반영돼서 마지막 옵션으로 적용이 됩니다. 자, 뭐냐? REC width, 폭이죠. 폭. 자, 이 width가 thickness의 두께에서 여러분들이 상-, 생각하는 선의 굵기에 해당하는 게 width입니다. 폭이에요. 선의 폭을 얘기합니다. 선의 폭. 자, width W 주고 제가 값을 오를 입력하면은, 자, 그리고 나서 사각형을 그리면 아까처럼 얇은 선이 나오는 게 이렇게 굵은 선이 나오죠. 자, 앞에서 우리가 이제 레이어랑 그런 걸 배웠기 때문에 우리는 선의 굵기를 뭘로 표현한다? 색상으로 표현한다 라고 했습니다. 어, 근데 굵기를 주는 방법이 있네요. 대신에 모든 선을 polyline으로 그려야죠. 일반 선에서는 안 돼요. 일반 라인 명령으로 그린 선에서는 안 됩니다. 모든 선을 polyline으로 그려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선에 굵기가 생기면은 저 굵기 안에 겹쳐지는 선들을 제대로 파악하기가 솔직히 어렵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선의 굵기를 오 밀리미터로 줬으니까 센터 거리가 선의 거, 센터 거리가 오 밀리미터 한쪽 편측으로 이 점 오 밀리미터 내에 들어오는 거는 얇은 선을 그려도 가려져서 안 보일 수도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도면에서는 그렇게 적용은 안 하는데, 간혹 가다가 그냥 한시적으로 굵은 선 눈에 보이는 캐드 파일 자체에서 눈에 보이는 한시적인 굵은 선이 보였으면 좋겠다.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pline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레이어를 만들 때 하나 레이어를 안 만든 게 있어요. 뭐냐면 매우 굵은 선 또는 굵은 선으로 사용하는 특수 지정선이라는 거를 레이어를 안 만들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도면 작업을 할 때 그 특수 지정선을 눈에 실제 캐드 파일에서 볼 때도 그 굵기가 보이게 해서 명확하게 구분해서 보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 그 선을 polyline으로 그려서 강제적으로 굵기를 줍니다. 제가 실무할 때 항상 그렇게 썼어요. 그래서 일부러 어, 레이어를 안 만들었었죠, 저는. 물론 이게 이제 개인의 성격이나 생각에 따라서 회사의 규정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Rectangle에는 이렇게 강제적으로 선의 굵기를 줘서 그릴 수 있다. 이게 마지막 옵션인 width, 폭이다 라는 거죠. 자, 하지만 이 옵션도 마찬가지로 한번 세팅하고 나면은 그 값을 유지합니다. 다시 한번 REC 입력을 해서 명령을 실행하고 사각형을 그려보면 여전히 굵은 선으로 그려지죠. 다시 가는 선으로 그려야 된다 라고 하면은 REC 영으로 돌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일반적인 형태의 선으로 그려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 된다. 그래서 Rectangle 단순히 사각형을 그려주는 명령이지만 옵션들이 상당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것들을 활용해서 다양하게 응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Rectangle 명령을 사용해서 사각형을 그려주면 됩니다. 자, 뭐 옵션이 많다 보니까 설명이 다소 길어졌어요. 어, 어쨌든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